안녕 여러분, 메이입니다. 자 여러분, 자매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언니 옷을 몰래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 겨울 아우터 두 개와 언니 겨울 아우터 두 개 이렇게 총 네 가지 겨울 겉옷으로 저의 겨울 룩북을 보여드릴게요. 아, 참고로 저희 언니는 제가 언니 옷으로 영상 찍는지 모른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겨울 코트로 코디한 저의 룩을 보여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저랑 언니는 키 차이가 많이 나서 옷들이 다 박시하다는 점과 아우터들이 다 옛날에 산 것들이라 정보가 따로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진짜로 첫 번째 옷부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밑에 단추 두 개는 장식용이더라고요. <laughs> 잠그는 그게 없어요.
She's right here, girl and all. She's right here, girl and all. She's right here, girl and all. She's right here, girl and all.
They said into your early life, romance came, and it came, and it came, and it came, and it came.
안에는 크롭 검은 색깔 이너를 입었고요. 바지는 검은 색깔 슬랙스를 입었는데 한겨울에는 절대 못 입는 옷이랍니다. 지금은 그렇게 영하로 떨어지지도 않았고 낮에는 조금 따뜻해가지고 이러고 다녀도 별로 안 추운데 한겨울에는 이렇게 입으면 얼어 죽어요.
And it came, and it came, and it and it came, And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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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rn that no, learn that no, learn that learn that no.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최근에 산 옷들이랑 그리고 집에 있는 옷들을 최대한 조합을 해서 평소에 입는 스타일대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제가 평소에 한겨울이 아닌 이상 추위를 엄청 많이 타는 편이 아니고 또 두껍게 입으면은 어깨가 너무 아파서 좀 얇게 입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오늘 룩북은 한겨울에 입으면은 아마 추워 죽을 수도 있습니다. 뭐 하지만 초겨울 지금 날씨 정도는 꽤 괜찮게 저도 자주 입고 나가는 옷이어서 이렇게 얼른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랍니다. 사실 뭐 진짜 한겨울에는 이런 거 안 입고 막 롱패딩 입고 딱 지금 시기에만 이렇게 못 부리는 옷을 입을 수 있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길 바라며 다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Never.